뒤돌아선 순간 부터 넌
당당하게 호텔 로비를 누비는 고양이가 있다? 호텔을 누비는 것도 모자라 고양이가 손님 맞이를 하고 고양이를 소재로 한 그림 전시까지 열리는 호텔이 있다는데요. 그 묘한 스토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길고양이와 사랑에 빠진 호텔로 찾아갑니다. 경주 터미널 인근 위치 좋은 비즈니스 호텔. 평범한 호텔이었던 이곳에 최근 묘한 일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오, 털이 너무 부드러워. 오, 진짜 여기 진짜 부드러워. 약간 양탄자 만지는 느낌.
어, 양탄.
사람들의 발길, 손길 사로잡는 요 고양이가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라는데요. 이 고양이가 떡하니 호텔 로비를 차지하게 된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어, 어느 날 이제 아픈 상태로 이제 호텔 양지로 찾아왔는데 호텔에서 치료해주고 이제 급식을 해줬더니 기력을 회복하면서 얘가 호텔을 제 집으로 삼은 거예요. 그래서 덥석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죠. 근데 즐거움 제가 받는다고 워낙 많이 재롱을 피고 따뜻함을 전해주니까 고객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식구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돌봐준 호텔 직원들을 가족 삼아 호텔에서 함께 살게 된 고양이 지지. 그런데 고양이 지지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호텔보다 더 유명해졌다는데요. 투숙객들과 함께하는 이 영상들만 봐도 왜 사랑받는지 알 것 같죠?
후기에 지지를 봐서 되게 사람들이 좋았다고 했는데 진짜 약간 사람도 잘 따르고 그래서 힐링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약간 좀 질투가 나긴 했어요. 이게 여기 와서 저랑 숙박을 하면서 추억을 쌓고 놀려고 온 거지, 여행을 온 거지, 고양이를 만나가지고 뭐 고양이 만지고 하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 진짜 기분 나빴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고양이 때문에 애타는 남자가 또 한 명 있었으니 고양이 지지의 활약상을 촬영해야 하는 감독님. 지지가 일어날 생각을 안 내요.
야간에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보통 취침 시간입니다.
남의 속도 모르고 꿀잠 자는 고양이. 그러나 잠시 뒤 시간이 되자 진짜 밖으로 나온 고양이 지지. 뭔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지지가 손님 오는 걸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통 두 시 넘어서 세 시 이쯤에 여기 이 자고 일어나서 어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오늘 좀 일찍 나온 것 같습니다.
호텔 체크인 시간에 맞춰 기가 막히게 밖으로 나오는 지지. 손님을 기다리는 이유가 뭘까 지켜봤는데요.
손님이 오자 궁극의 필살기 발휘! 지지의 애교에 손님들의 마음은 사르르. 호텔 안팎에서 손님을 맞이하고 또 배웅하느라 알고 보면 바쁜 고양이였다고요. 이쯤 되니 왜 호텔보다 고양이가 더 유명해졌는지 알 것 같죠?
고양이 집사죠. 집사가 된 거죠.
직원들 못지않게 손님에게 친절한 고양이 지지 덕분에 호텔은 요즘 고민 아닌 고민이 생겼다는데요.
지지가 자꾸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다 보니 호텔을 이용한 시설이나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어느 날 지지에 대한 어떤 그 화제거리, 예, 뭐 예쁨, 귀여움, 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laughs> 언급되는 상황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각종 후기, 리뷰마다 고양이 지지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데요. 하지만 길고양이를 보호한 호텔의 이야기가 알려진 덕분에 고양이를 주제로 그림을 그리는 박영미 작가와의 연이 닿았다고요?
에스엔에스에 지지 호텔에 가면 길고양이가 행복하게 거주한다라는 부분이 에스엔에스에 자꾸 뜨다 보니까 어느 날 국내 작가분들 중에는 고양이 주제로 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분들하고 연결이 되다 보니 동물 보호 사랑의 주제로 전시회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같이 진행하게 됐습니다.
길고양이를 보살핀 것으로 시작된 인연은 특별한 전시로 이어졌습니다. 경주의 한 갤러리의 도움으로 호텔 일 층 로비에서 박영미 정자빈 작가의 작품 삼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는데요. 작품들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박영미 작가님은 김해를 중심으로 우리나라 국내외 유수 아트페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의인화된 깜장봉다리라는 고양이를 통해 우리의 소소하고 사소한 일상적인 행복을 그려내는 작가입니다. 이 작품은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작품입니다. 사람은 무리 속에서 타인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롯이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작품 속에 등장하는 봉다리군도 자신의 방에서 좋아하는 책과 식물 속에 쌓여 집중하던 중 아이디어가 파르파르 솟아나는 에너지 넘치는 순간을 느낍니다. 생명력이 솟아나는 이 풀꽃처럼 그 상상력이 확장되는 장면을 표현했습니다.
박영미 작가의 그림 속 고양이 깜장 봉다리군을 보다 보면 호텔 직원처럼 손님을 맞이하는 고양이 지지가 자연스레 떠오릅니다. 이번엔 정자빈 작가의 작품 속 고양이들을 만나볼까요?
정자빈 작가는 섬유미술을 기반으로 서울 및 국내 유수 아트페어에 꾸준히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블라썸을 주제로 삶의 무게 속에서 잊고 살았던 꿈과 희망의 꽃을 피운다는 의미의 작품들을 선보이는 작가입니다. 고양이가 나무에 앉아있는 새를 바라보고 있고 새 주변에는 무수한 꽃들이 피어나 있습니다. 이 고양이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을 뜻하고 바라보고 있는 새는 어릴 적 꿈꾸던 나 자신이며 희망의 꽃을 피워낸 나 자신을 상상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고양이와 호텔의 행복한 만남이 시민들과 함께하는 문화행사로 이어진 묘하디 묘한 인연. 생명을 아끼는 기업의 정신이 투숙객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호텔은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을까요?
이번 그 전시회는 그 캠페인성 동물 사랑, 동물 보호란 취지로 진행했기 때문에 어, 오시는 분, 어, 일반 시민뿐만 아니라 투숙객들이 예쁜 두 분의 작가분들의 예쁜 그림을 보시고 또 길고양이였던 지지가 호텔에서 행복하게 상생하는 것을 보시면서 동물 보호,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조금이라도 영향력 끼치는 그런 전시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친 길고양이를 보살피다 가족으로 받아들인 호텔. 고양이와의 인연으로 전시까지 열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고양이 지지와 함께 아름다운 상생의 가치를 보여주길 응원합니다.